결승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일본 대 인도, 야리카와 오베인데 지금 번개 1타 조합을 들고 왔는데 6번개 1지진 써서 지금 모놀리스랑 투명마법 다 잡았습니다. 아, 결승이 아니고 3, 4위전이죠. 3, 4위전. 3위 결정전. 박격포 잡고 화염 투척기가 들어갈 겁니다. 홀 쪽으로. 투석기 방으로 들어가겠다는 거구만. 자, 화투 들어갔고 호구로 대포 잡았어. 폭탄 타워 잡고 홀 잡으면 되겠네. 워드는 마타까지 잡고요. 이제 투석기 방으로 가면 됩니다. 자, 벌룬도 넣고 <clears throat> 이제 혀가 말을 안 듣기 시작한다. <laughs> 발음이 잘 안되네. 자, 얼굴 나왔고 점프를 아래쪽으로 깔아줍니다. 자, 분노. 얼굴 진짜 싫어. 근데 힐러가 안 붙네. 아, 지금 1타 한 마리가 얼굴하고 싸우느라 힐러를 다 데리고 있네. 자, 밑으로 다 빠지는데? 자, 퀸 쪽에 분노 깔아주고요. 야, 1타 진짜 약하다. 얼굴 한 마리랑 계속 싸우고 있네. 아직도 싸우고 있네. 언제까지 싸우냐. 자, 답답했던 퀸이 얼굴 잡아내고 이제 가야 되는데 이제 힐러가 아처퀸한테 붙어야 돼. 1타한테 붙으면 안 돼. 자, 퀸 스킬 써버리고 독수리 타워 잡습니다. 점프가 왜 점프를 이렇게 깔았지? 아니 뭐 뒤로 더 넘어갈 순 없지만 화투는 터졌고 예티와 바바킹이 지금 주먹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바바킹은 주먹 다짐 칼 다짐이고 저기 뭐냐 예티는 손바닥 다짐이구나. 자, 퀸 벽 치면서 센터로 들어가고요. 예티 손바닥 다짐, 손바닥으로 <laughs> 강수로 지금 바바킹 잡았고 벽 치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바바킹 스킬 있네. 근데 퀸이 죽었다. 센터 쪽이 안 밀리면 완파 안 나오겠죠, 당연히. 아처 퀸은 잡았고 뭐 투석기까지 잡을 것 같은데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벽을 또 센터 쪽 쳐야 되고, 아, 잡기에는 좀 힘드네요. 자, 그래도 퍼센트 높은 이별로 일단은 야리카 3위 결정전 이별로 첫 번째 공격 마무리 짓습니다. 투해박 라벌입니다.
분노 투명, 해골 박쥐, 지진. 왼쪽 임페가 가려져가지고 왼쪽 임페는 잡을 생각이 없는 건가? 자, 오른쪽 임페 잡았고요. 클랜송도 잡았습니다. 그런 것 같네. 그냥 저 두 개만 잡으려고 넣은 것 같은데. 야, 근데 저거를 왼쪽 임페만 가리고 오른쪽 임페가 안 가려진 게 신기하긴 하네. 어쨌든 잡았네. 그리고 석궁도 하나 잡았습니다. 그리고 신속 깔아서 벌룬을 넣어서 내전탑을 자르고요. 아이몸빵 아처퀸 투입. 바바킹은 석궁방으로 보내줍니다. 근데 월부 안 보여 이거 지금. 벽이 다 열려있는데 화투가 선택이 돼 있고, 화투 6시 쪽에 들어갔는데 이게 뭐야 이게 지금, 어? 뭐하냐? <laughs> 나 화투가 대포한테 너무 많이 맞았어. 정리가 안 될 것 같다 많이. 바바킹이 투석기를 잡아줄 것 같고요. 얼굴 몸빵돼서 아처퀸이 홀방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홀방으로 바로 안 들어가겠는데. 자, 투명마법 타워 발동됐고요. 싱글이 문제인데? 이제 싱글 타겟팅 될 텐데. 디기가 퀸한테 붙어있네? <laughs> 자, 싱글을 디기 덕분에 잡아줬고요. 투명마법 타워도 잡고 홀 잡겠다. 스킬 있어, 스킬. 우와, 여기서 스킬이 큰일났다. 근데 바로 홀을 타겟팅 해버리네요. 당인의 집을 때릴 줄 알았는데, 오, 야, 홀 잡아내고 퀸 죽었습니다. 자, 이제 라벌 돌아가는데 마법이 많이 없어요. 헤드헌터 넣어서 퀸을 잡아야 되는데 워드는 9시 쪽으로 들어갑니다. 퀸 가까운 쪽으로. 이 멀티를 올려야 되지 않을까? 그치. 9시 벌루는 무적 쓰면 되니까 헤드헌터 잡았고, 빨콩! 분노마법 타워 올라온다! 빨콩, 검콩! 아! 멀티가 정리 안 되고 있어. 자, 방출기도 밀고 있고 멀티 이제 정리되겠다. 자, 분노마법 타워가 발동됐지만 이미 방타가 아무것도 없죠? <laughs> 분노마법 타워 할 게 없고요. 자, 모놀리스 정리되면서 완파 되겠네. 야, 화염투척기 어떻게 보면 약간 그냥 터졌다고 봐도 되는 건데, 그쵸? 퀸이 홀 잡은 게 완파가 됐네. 오베이는 잘하네. 자, 초코 번개라벌 들고 왔고요. 번개 드라벌이네. 자, 싱글하고 투명마법터 방출기를 잡아줬습니다. 6번개 1지진, 5번개 1지진으로. 자, 해골 마법 어그로 아처퀸 투입, 로얄 챔피언도 투입. 이 멀티방을 뚫어주는 건가? 월부가 하나 있네요. 해골 마법 쓰고 안 쓰고 차이가 있다. 월부 뚫고요. 바바킹 넣어줍니다.
자, 로챔 스킬 쓰고 이제 퀸으로 홀 잡으러 간다. 자, 바바킹도 이제 멀티방 들어가서 스킬 쓰면 다 정리할 수 있겠죠? 로챔까지. 자, 아처퀸은 왼쪽으로 갑니다. 슈퍼벌룬하고 얼굴이 나왔네. 자, 투명으로 가리고 이제 잡을 수 있어. 스킬 쓰면은 퀸으로 홀 제거 가능합니다. 그리고 돌풍선 바로 넣어주고, 어차피 홀독 때문에 안 걸리는 위치이기 때문에 바로 넣어주고, 이제 라벌 10시 쪽으로 돌아갈 것 같아요. 지금 돌풍선 넣은 방향 보니까 퀸을 잡기 위해서. 근데 지금 헤드헌터가 없네. 일부러 안 챙긴 건가? 드래곤이 나왔다. 드래곤으로 잡겠다는 거구만. 자, 퀸 한번 올려줍니다. 그럼 잡을 수 있어. 그리고 드래곤 라이더를 먼저 넣고 모놀리스를 정리하러 갑니다. 멀티임패도 잡으러 가는 거죠? 맞든 말든 그냥 무적 써서 잡아버리고요. 멀티임패도 잡으러 갑니다. 자, 이제 라벌을 돌려야지. 그치? 보통 드래곤 라이더를, 그치, 뭐 이렇게 워든 무적 써서 먼저 하고 라벌을 돌리긴 하지, 드라벌이. 근데 독수리 타워 라인 쪽으로 이제 드래곤 라이더를 넣어주고 라벌을 워든을 붙이는데, 이거는 약간 반대로 되네. 라바 한 마리 더 넣고 벌룬도 더 넣어줍니다. 오, 좋다. 끝났다. 아이스 두 개 있는데 투석기 올려주면 끝나겠죠. 자, 이거는 뭐 거의 뭐 초반 해골 마법부터 시작해가지고 너무 좋았다. 후반부까지. 응? 드래곤 라이더가 이렇게 살아남았다는 거는 벌룬도 지금 아직 많고요. 여유가 넘치네. 아이스도 하나 남아있고. 드라벌 좋네. 드라벌. 번개 드라벌이었지 이거. 번개 드라벌. 완파를 들고 옵니다. 초코. 자, 이거는 퀸힐 드드라 조합인데 복귀가 하나 있습니다. 힐러 3마리에요. 5시 쪽에서 퀸힐 합니다. 자, 예티 법사 넣어서 6시 쪽 정리하는데 지금 마법사가 마법사 타워한테 잡혔어. 예티가 정리를 해줘야 되겠네요. 퀸은 5시 벽이 뚫린 쪽으로 들어가야 돼. 홀방으로 가야 돼. 홀방으로. 아, 어디가! 일로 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아, 투석기 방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오른쪽으로 그냥 빠질 것 같은데. 아, 석궁 쪽으로 갈 수도 있겠다. 근데 모놀리스하고 클랜성 유닛 나올 텐데 그럼. 큰일 났다.
SP 지금 떨고 있다. 왼쪽으로 들어가는 순간 이제 헬이 열린다. 헬파티다, 헬파티. 지옥의 문이 열린다. 아유, 스킬 빠졌고. 자, 클랜성 나온다 이제. 투석기 잡았는데 뒤에 모놀리스 있죠? 퀸도 지금 대기하고 있어. 그래도 버티네? 자, 이왕 이렇게 된 김에 복귀를 시키자 그냥. 아! 어떡하지? 자, 드래곤 한 마리 넣어서 라바펌 한 방에 잡고요. 슈퍼벌룬 대공포 자릅니다. 멘탈, 아, 이거 뭐냐. 멘탈 안 날라갔네. 천천히 하고 있네. 시간을 최대한 활용해서 이별하고 퍼센트 높게 가지고 오겠다. 지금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 때려 넣는 게 아니고 정리할 건 정리하고 갑니다. 화투가 문제인데 화투는 어떻게 하려고? 비행선으로 바꿨다. 나 이제 비행선 넣고 무적 쓰니? 아니면 홀 쪽으로 그냥 비행선 넣을 거니? 해골 마법도 어그로 써주고요. 모놀리스 쪽에. 자, 무적 써줍니다. 로챔도 넣어주고 독수리 타워 쪽으로. 이제 모놀리스 얼려서 분노 깔아. 저기 분노 깔긴 좀 아까워 보이긴 한다. 자, 홀 한번 얼려서 슈퍼벌룬과 드래곤 라이더 홀을 잡습니다. 일단 대처가 되고 있어. 그리고 드래곤 복귀를 시켰어요. 왜? 로챔하고 같이 복귀시켰구나. 아, 이게 바깥쪽 라인 정리하면서 퍼센트 올리려고 드래곤과 로챔을 복귀시켜가지고 바깥쪽에 있는 지금 방타를 정리하고 있는데 정리 유닛이 없어. 미니언이 없어. 미니언이. 이게 드드라 조합이다 보니까 미니언이 적은데 정리 유닛이 없네요. 자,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퍼센트를 올리고 있습니다. 쓸 건 써야지. 그래도 복귀 가지고 왔으니까. 그래서 쓴 것 같습니다. 74% 이별. 스타드라 완파 좀 보자. 오늘 완파 하나도 못 봤는데. 자, 퀸 아래쪽 넣어서 가고 위로 화투를 넣어줬습니다. 월부가 4개나 있네요. 독수리 타워방까지 다 뚫어가지고 센터 쪽을 다 밀어버리겠다는 설계 같습니다. 자, 분노 깔고 월부 병 열어서 갑니다. 내전탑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 그냥 들어갔네. 자, 엉풍 체크하고 이제 월부 또 넣어야지. 아래쪽 벽 열려고?
뚫어가네, 뚫어가네. 뚫었고. 오, 토네이도 트랩이 오히려 퀸을 안으로 넣어주는 지금 벽이 됐어. 이게 더 좋아. 자, 클랜성 나온다. 오, 헤드헌터 분노마법 타워는 아직 발동 안 됐어, 다행히. <laughs> 아, 나 순간 분노마법 타워 발동되는 줄 알았네. 자, 바바킹은 여섯 쪽으로 가서 아처퀸 잡으러 갑니다. 이게 토네이도 트랩이 없었으면 아처퀸 내려갔을 거야. 토네이도 트랩 때문에 지금 안으로 들어간 겁니다. 자, 분노마법 타워 이제 드디어 발동됐습니다. 월급 하나 더 들어가는 건 의미 없는 것 같고. 자, 이제 가자. 분노마법 타워가 있는 곳으로 가자. 근데 분노마법 타워가 끝났어 지금 거의. 그래서 그렇게 아플 것 같진 않아. 그냥 스킬 써야겠다. 스킬 쓰고 이제 분노 깔아. 화투에서 예티가 나왔는데 저기 헤드헌터 한 마리 넣어주면 로챔 잡을 수 있는데 안 넣네. 예티가 때려주고 있어요. 자, 퀸이 싱글까지 타겟팅해서 홀하고 싱글 한번 올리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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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자, 무적 써서 홀 잡는데 빨콩! 자, 그래도 무적이었어. 야, 싱글 올려. 로챔. 아, 로챔 어차피 스킬이 없구나. 로챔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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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laughs> 버려, 버려. 야, 이제 저 대공포 올려주면 돼, 대공포. 호그라이더도 있어, 호그라이더도. 대공포 올리고. 미니언 넣고. 예티, 예힐. 예티 죽었고, 박격포는 정리되고, 대공포도 때리러 갑니다. 대공포가 근데 정리 안 됐는데, 호그라이더 넣어주는데, 자, 호일, 호일! 호일? 호일? 우리 집에 호일이 있는데. 자, 호일! 자, 대공포 잡았는데, 아, 이거 워든이 싱글 타겟팅 됐어. 운도 지지리도 없네. 야, 근데 싱글만 잡으면 가능성 있어, 이거. 자, 라바! 빨콩! 싱글! 아, 안 되네. 아, 이게 안 되네. 아까 퀸을 살렸어야지, 이 양반아. 이거 퀸이 못 잡은 거야, 이거. 어? 퀸이 못 잡은 거요. 자, 아처도 넣어버려. 자, 헤드헌터 간다. 에이, 그래도 안 되겠지? 헤드헌터! <laughs> 아, 카드를 날리지만, 아, 헤드헌터! 오! 아! 와, 99.999다, 999. 슈퍼 벌룬 넣고 마타 자릅니다. 아, 또 슈퍼 벌룬 넣어서 안쪽에 있는 검공 체크 느낌이죠. 방타도 자르고. 자, 비행선이 석궁 위에 떨어져야 돼, 이거. 방출기 안 올리나? 어? 아, 거기서 떨어져도 잡을 수 있다. 벽이 열리고 어차피 복제 안쪽으로 넣어주면 된다. 오케이, 오케이. 자, 복제 안쪽으로 넣어주고요. 분노 깔아줍니다. 그래, 안정적으로 가지.
이게 좀 안정적이긴 하지. 오, 아까는 이쪽으로 슈법이 들어와서 망했는데, 그쵸? 여기 대폭이 다 깔려 있어가지고 빈 공간에. 자, 분노마법타워 정리됐고, 홀도 정리됐고, 오, 투명 한 번 더. 야, 분노마법타워 또 정리됐고, 레전탑 다 날아간다. 자, 이제 1타 동네 한 바퀴 돌리면 됩니다. 그래, 이런 배치 한 바퀴 돌려야 되는데 문제가 있어. 문제가 있어. 독수리 타워. 물론 힐러가 붙어있지만 독수리 타워가 문제야. 1타가 몸빵을 잘해줘야 된다. 로챔은 나중에 12시 쪽으로 넣으면 되겠다. 모놀리스 쪽으로. 월브 하나 더 들어가면 센터벽도 열 것 같아요. 어차피 뭐. 야, 바바킹 스킬 써가지고 바바리안 최대한 소환해서, 응? 무적 쓰는 거 봐봐. 이게 아주 좋지. 항상 뭔가 도전 도전 챌린지 이벤트로 나오면은 뭔가 항상 바바킹 스킬 써서 바바리안 최대한 소환해가지고 무적 쓰라는 말을 많이 한 것 같아. <laughs> 자, 이제 로챔 넣어야지, 대포 쪽으로. 그렇지. 자, 빨리 모놀리스를 잡아야 돼. 자, 퀸 스킬도 그냥 써버려라, 그냥. 어? 아프다. 체력 빠지고 나중에 그치, 쓰는 거보다 지금 써가지고 유니콘한테 조금이라도 회복을 받는 게 좋아 보인단다. 자, 근데 이거 지금 자, 로챔이 로챔을 잡아주고요. 퀸은 죽겠구만. 자, 퀸 죽었고 로챔 스킬 있어. 석궁하고 멀티 다 정리 가능합니다. 1타도 다 살아있고, 완판해, 완판해. 오베이가 한 개 차이로 앞서 나갑니다. 3시 아래쪽에 퀸 넣고 월부 벽 뚫고 홀방이 좀 더 크게 열렸습니다. 퀸이 들어가겠죠, 당연히. 힐러 넣어주고 또 고블린 정리, 호그라이더 넣어서 싱글 어그로 끈 건데 너무 빨리 들어갔네? 근데 퀸이 홀 쪽으로 안 갈 것 같은데? 오, 투명으로 가리는 거 아주 잘 쓰는구만. 근데 투명 마법타가 발동됐네? 근데 퀸이 투명이 안 걸렸네? 아이스 늦었네? 아이, 투명을 잘 써놓고 왜 이러냐? 이거, 그리고 이거 홀부터 때리는 거 아니야? 이 상황에서? 큰일 났다. 클랜성 나왔다. 이 싱글 어떡하냐? 투명까지는 생각을 했는데 싱글까지는 생각을 못했네. 한 번 더 올려야 되겠다. 벌룬을 넣어서 잡습니다. 싱글 잡았고 투명 마법타도 잡아줘라. 벌룬아 못 잡겠다. 장인이 고친다. 자, 투명 마법타 충전되고 있거든요. 자, 분노 충전! 충전! 올라온다! 올라온다! <laughs> 근데 홀 제거됐어. 아, 그리고 제거돼버렸어. 한 번 더 발동이 안 됐고요. 자, 쉬운 바바킹 12시, 호강 2시, 3시, 아, 2시, 1시 들어갑니다.
자, 헤드헌터 넣어서 간다. 나쁘지 않은데. 퀸 스킬이 없는 게 좀 아쉽지만 퀸 죽겠다. 근데 너무 바로 죽네. 나쁘지 아, 힐러가 다 살아서 붙어주면 좋지. 근데 저 빨콩 있을 거야. 야, 광부 체력 차는 거 보소. 완전 게이득. 완전 힐 마법이야, 힐 마법. 자, 오, 무적! 광부가 근데 무적을 못 받았네. 자, 그래도 광부 체력을 채워주러 가면 돼. 저기서 이제 무적 받은 상황에서 빨콩 같은 거 다 걸러내면 좋은데. 야, 근데 투석기가 오지게 세긴 오지게 세네. 광부가 다 녹아버리네. 아직 힐 마법 하나 있어. 자, 여기 투석기와 멀티임페 사이에 힐 마법을 깔아주자. 위에 깔았네. 근데 로챔이 너무 많이 맞는다. 자, 투석기 이제 마비시켰고 로챔 스킬 써서 투석기 잡아버립니다. 계속 맞으면 아프니까. 자, 대폭이 나오면서 호그라이더 체력이 너무 많이 깎였다. 야, 이쪽 구간도 헬인데, 자, 과연 뚫어낼 수 있을까요? 일단 힐러가 로챔한테 붙어있는 건 좋은데, 오, 페카도 있네 여기 사이드에. 자, 석궁 잡았고 디기가 죽어버렸어. 10초, 9초. 아, 시간이 없네. 응? 병력도 부족하네. 자, 페카도 죽었고 법사도 다 죽으면서 물개만 살아남았네. 물개 워든하고 93% 이별로 마무리됐습니다. 수송슈와 드라벌. 벌룬을 많이 넣어줍니다. 그리고 워든까지 넣어주고, 이거는 이제 멀티임팩까지 잡으러 가려고 이제 벌룬을 많이 넣은 거죠. 드래곤 라이더도 한 마리 넣었어. 아, 이제는 나날이 발전해가네. 자, 멀티 잡으러 가고, 수송 슈아는 클랜성 위에 떨어져야겠다. 저기 떨어질 수밖에 없다. 더 이상 갈 수가 없다. 자, 복제를 살짝 위에 써줬어요. 좋습니다. 오, 슈퍼 미니언 잡았고, 분노마법타워 잡았고, 모놀리스 잡았고, 이제 홀 잡아야 되는데 투명이 이제 없어요. 하나밖에. 독마법 타워가 발동이 됐네. 홀 못 잡았다. 홀은 못 잡았다. 근데 골렘 한 마리 들고 온 거 보니까 아닌데, 용파트 그냥 몸빵용일 텐데, 그냥 뭐 홀을 뭐 그냥 용파트로 잡으려고 애초부터 생각을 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골렘 넣어서 몸빵돼서 가야 돼. 골렘 들어갔고 독수리 타워 열렸다. 아, 근데 이거 다 부수기엔 너무 빡세 보이는데. 홀은 제거됐어야 돼 이거.
자, 그리고 라벌 돌아가요. 라벌 돌아가는데 라바가 어디 가니 너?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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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거기 아니야! 여기도 벌룬 넣어야겠다. 라바 그냥 버려버렸다. <laughs> 자, 로챔을 할 수 없이 넣어줍니다. 자, 퀸 어디가? 아, 이거 잠깐만. 이거 홀 못 잡겠는데? 잠깐 망했다, 이거. 아, 근데 로챔이 홀 쪽으로 갈 수도 있다. 로챔이, 아, 퀸이 홀방에 들어왔는데, 아, 바바킹 피닉스 붙어 있어서 잡지 않을까요? 잡겠다, 잡겠다. 야, 1별 나올 뻔했네. 로챔이 홀 쪽으로 가긴 갔을 것 같다. 바바킹이 못 잡았어도. 자, 근데 이게 지금 2별인데 퍼센트가 엄청 낮아서 이거 마지막까지 가봐야 된다. 퍼센트 역전 당할 별인데? 헤드헌터 폭발. 오, 월부 보소. 금강 체력 많이 깎았네. 자, 날파리들을 하고 이제 아처들 잡으면 돼. 날파리 남은 거 다 넣어주고요. 오, 그래도 80까지 들고 오는 거 보소. 날파리 많네. <laughs> 어우, 다 녹는다. 자, 80% 들고 옵니다. 자, 퀸힐라벌 조합. 벌룬으로 체크해주고요. 예티들을 넣어줬습니다. 대전탑 2개 끄집어냈고. 자, 퀸힐은 언제? 시간 가는데. 자, 이제 넣어줍니다. 퀸힐. 힐러도 조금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 넣어줍니다. 그리고 퀸이 대공포를 잡을 때쯤에 이제 벌룬 넣어서 공포 체크해야 돼. 또 벌룬 들어가네. 오, 공콩 걸렀고. 오, 투석기방 정리하러 갑니다. 비행선으로. 몰부가 3개 있거든요. 요 가운데 병 열고 홀방 뚫어줄 것 같은데. 그리고 바바킹을 넣어서 정리하면 퀸이 홀방으로 들어가겠죠? 근데 모놀리스 퀸이 갑자기 급발진을 한 것 같은데. 저 왜 저기 있냐 쟤? 저기 맞나? 모놀리스 정리해야 되는데. 자, 월부 들어갑니다. 자, 병 열어줬는데 모놀리스가 문제다. 다행히 버티고 있어. 자, 버티고 버티고 버텨라. 약간 근데 이거 군가 아닌가? 버티고 버텨라. <laughs> 자, 멀티 잡고요. 자, 바바킹 잡고 이제 홀방으로 가면 돼.
아, 근데 그래도 가겠지? 근데 힐러가 체력 아껴가지고, 아, 힐러 다 녹겠는데? 자, 로침 넣고, 아, 힐러! 투명으로 가래도! 독은 통하지! 빨콩까지, 퀸까지 죽었어. 아이고. 야, 이거 완파하면은 끝까지 가보는 건데, 이게 완파가 안 되네. 이거는 이렇게 되면 이제 라버를 홀 쪽으로 부어가지고 그냥 이별 들고 와야 됩니다. 워든은 노투입? 그냥 얼려서 잡겠다. 근데 이거 지금 홀이 안 열렸는데? 여기서 이제 하나 떨어지면 홀 열릴 거야. 벌룬 하나 떨어지면. 떨어져라! <laughs> 자, 신속 무적. 홀은 잡겠네요. 미니언도 둘러 쳐주고요. 이별은 확정입니다만 3별은 불가능합니다. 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베이가 이제 이별만 들고 오면 3등을 차지할 수가 있습니다. 퀸 라벌 조합입니다. 3시 쪽에 아처퀸 넣어주고 화염 투척기 넣어줍니다. 퀸은 내려가겠다는 거고, 홀 쪽에 멀팀패 3개 있는 거 보소. 이건 까딱하면 힐러 다 녹는 필인데. 자, 얼굴 넣어주고 바바킹 넣어줍니다. 아, 퀸 분노 늦었다. 오, 와, 저걸 버틴다고? 자, 버티고요. 바바킹 내려가야 되는데. 내려간다. 힐러가 조금 아플 것 같긴 한데 얼려줘야 될 것 같은데? 힐러 너무 아픈데? 야, 해골 트랩 나왔어. 야, 얼리라고 했지 내가. 아, 좀 빨리 얼리지. 이거 또 맞겠다. 분노를 좀 빨리 깔든가. 자, 힐러 반피예요 이거. 독마법 타워가 홀 양옆에 두 개나 있는데, 물론 이게 왜 도대체 멀팀표를 안 올린겨? 무슨 배짱으로다가? 독마법 타워한테 힐러가 걸리면 반피 되거든요? 근데 임페한테 지금 반피된 상황에서 독마법 타워를 맞으면 죽잖아. 생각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지금? 많이, 응? 많이 생각했어? 많이 생각 안 한 것 같은데 많이? <laughs> 자, 분노 깔아서 멀팀 빼는 잡으러 갑니다. 자, 투명 가려주고, 아, 퀸. 아, 근데 투명에서 벗어났어. 자, 퀸, 아, 자, 스킬 빠졌다. 이거 홀 못 잡겠다. 이것도 워든 라버를 홀 쪽으로 넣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이제 아리카가 방금 한 것처럼, 방금 개그 친구 이제 잠자기 전에 생각난다. <laughs> 자, 라바 놓고 갑니다. 분노 깔고 무적 쓰자 우리. 그치?
무적 쏘고 모놀리스 정리하러 가자. 자, 투석기 쪽으로 벌룬 흩뿌려주고요. 센터 쪽 빨콩 다 먹고 무적이기 때문에 모놀리스까지 잡았습니다만 양옆에 투석기가 있습니다. 이제 각자 도생해야죠. 각자 갈 길 가야지. 야, 야리카 완파 있으면 이기는 건데. 아이스 써주자. 독수리 다 올려. 근데 아이스만 남으면 끝나나? 아, 끝나는구나. 자, 69% 이별로 마무리되면서 오베이가 야리카를 꺾고 3위를 차지합니다.